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네. 어, 우리 지난 시간하고 사실 네, 성경 구절도 똑같고요. 네, 우리 지난 시간 우리가 소요리문답 제이십 문을 했었는데, 소요리문답 제이십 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비참의 상태에 멸망하도록 버려두지 않으시고, 네, 은혜의 언약 관계를, 관계를 세우셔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네, 이제 다시 소요리문답 제이십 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멸망하게 버려두셨나요? 죄와 비참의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그 답으로 하나님께서 오직 선하시고 기쁘신 뜻대로 영원전에 몇몇을 영원한 삶으로 선택하셔서 은혜의 언약 관계로 들어가셨습니다. 이는 저희를 죄의 상태와 비참함의 상태에서 건져내어 구원의 상태에 이르게 하려 하심입니다. 구속자로 말미암아. 네, 여기 중요하게 짚고 넘어갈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택함 받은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선하시고 기쁘신 뜻대로 영원전에 몇몇을 영원한 삶으로 선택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말의 근거, 이 소요리문답의 이 부분의 근거는 우리가 읽은 말씀, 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그 말씀에 있습니다. 네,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소요리문답, 또 이제 교리라는 것이 그냥 신학자들이 고민하고 뭐 생각하고 상상해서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을 근거로 해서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 안에서 어, 체계를 잡아서 이게 만들어낸, 성경을 근거로 만들어낸 것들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네, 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선하시고 기쁘신 뜻대로 영원전에, 창세전에 택하셨다라는 것을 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또 오 절에서 다시 한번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셨다. 우리를 예정하셨다. 이렇게 어, 흔히 우리가 예정론이라고 부르는 예, 그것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분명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택하셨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경험적, 경험적으로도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예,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네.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경험으로 알 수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의 작정을 다시 예전을 좀 거슬러 올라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건 이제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다 이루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지혜와 능력으로 뜻하신 바를 다 이루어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보는 바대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못 받았는데 하나님의 작정은 실패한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논리적으로 사실 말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분이 아니시거나, 그러니까 능력이 부족하시거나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것이 아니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리고 성경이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바는 뭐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기로 작정했는데 그게 실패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죠. 네, 소요리 문답이 성경을 근거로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대로 몇몇을, 그러니까 전체가 아닌 몇몇을 영원한 삶으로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적이 없습니다. 분명 예, 성경이 말하는 대로 또 소요리문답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몇몇을 창세전에 택하셨다, 예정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몇몇을 선택하셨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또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은 이거 불공평한 거 아니야? 이거 좀 불공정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 하게 되지 않나 합니다. 왜 다 구하지 않고 몇몇만을 구하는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이제 이게 좀 더 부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더 좀 반대쪽으로 생각하면 몇몇을 구원하기로 택했다. 그러면 나머지는 구원하지 않기로 예, 결정했다. 몇몇을 구원하기로 예정했다라는 것은 그럼 나머지는 버리기로 예정했다라는 것이 되네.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예. 그럼 이거 하나님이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 예, 하나님이 불공평하고 불공정하신 거 아닌가? 구원하기로 하셨다면 공평하게 다 구원하셔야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제가 뭐 다 납득시킬 수는 없겠지만, 다 납득할 만한 답을 내놓을 수는 없겠지만, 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이유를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우리 모든 인류가 이 비참함의 상태에 놓여 있는 것, 예, 구원이 필요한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 어, 왜 그런가, 그 이유를 다시 떠올려 보아야 합니다. 네, 우리는 안타까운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혹은 운이 없어서 그래서 그런 불행을 겪는 것, 예, 그런 게 아니죠. 우리가 어, 죽음에 이르게 된 것, 우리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운이 없어서도 아니고 우리가 뭐 실수를 해서도 아니고 사고를 당해서도 아닙니다. 어, 우리가 앞에서 살펴봐, 쭉 살펴봐 왔던 것처럼 모든 인류가 이 비참한 지경에 이른 것은 예, 죄로 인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길을 잘 가다가 어, 그 함정에, 구덩이에 이렇게 빠진 게 아닙니다. 네, 잘못된 길, 나쁜 길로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한 바대로. 네. 예수님께서 그 누가복음에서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죠. 그 비유처럼 어, 우리는 아버지와 떨어지게 되었는데요. 아버지와 이렇게 분리되어서. 네. 근데 우리가 무슨 전쟁통에 막 피난길에 그 사람들의 인파 속에서 실수로 뭐 뭔가 잘못되어서 의도하지 않았는데 아버지의 손을 놓치고 고아가 되고, 네, 그 난민이 되고 뭐 이런 게 아니죠. 네. 우리는 아버지에게 이제 아버지 필요 없어요. 아버지가 죽어서 남길 그 유산 미리 땡겨주세요. 네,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반항하면서 내 발로 아버지, 내 자신의 발로 아버지의 곁을 떠난 페류나와 같습니다. 왕이 영지를 주면서 이거 잘 다스리라고 잘 가꾸라고 이렇게 영지를 줬더니 그 영지를 가지고 왕에게 반역을 일으킨 꼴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죄에 대한 용서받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하나님께 택함 받는 것, 뭐 이런 걸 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들이 사실 아닙니다. 네, 우리는 그런 걸 받을 조-, 자격조차 없는, 우리가 죄를 범한, 예, 그런 존재들이죠. 뭐 심지어 하물며 뭐 그런 걸 뭐 우리 좀 살려달라고, 우리 당연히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 같은 건 전혀 없죠. 네, 더더욱 없을 겁니다. 우리가 앞서 비참함의 상태에 대해 나눌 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서 그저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또 비유하자면 사형 선고를 받고 죄를 범해서 사형 선고를 받고 네, 사형 날짜만 기다리면서 집행 날짜만 기다리면서 옥살이를 하고 있는 그런 죄수나 다름없는 네, 그런 존재들입니다. 뭐, 뭐 해달라, 뭐 해달라, 뭐 이런 걸 요구할 수도 없고요. 아, 뭐 좀 너무 깐깐하게 굴지 말고 좀 살려줘, 뭐 이런 걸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아닌 거죠.
그런데 예, 우리나라에도 광, 광복절 특사 뭐 이런 것처럼 특별 사면이 있는 것처럼 네, 몇몇이 특별 사목을, 특별 사면을 받아서 이 감옥에서 옥에서 풀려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면을 못 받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죠. 몇몇을 이렇게 사면을 줬다면 사면을 못 받은 사람들이 왜 우리는 풀어주지 않는 거야? 뭐, 왜 저 사람들만 풀어줘? 공평하게 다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물론 불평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음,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다 풀어줘야 되나요? 네. 결국 그들은, 남아있는 사람들은 자기 죄로 인해 그 죄에 따르는 형벌을 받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게 특별 사면 받은 사람들에게는 네, 감사할 제목이 되고 은혜가 되겠죠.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 인류가 그 죄에 따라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이고 그 중에 몇몇을 택하여 구원하셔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입니다. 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심판하시고 죄를 멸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그래도 은혜와 긍휼을 베푸셔서 몇몇을 택하여 구원하시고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는 특히나 구원받은 우리는 그 죄로 인해 사망의 형벌을 받는 사람들을 보면서 네, 끝까, 끝끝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네, 그 죽음에 이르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두려워하면서 또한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네. 또한 네, 다시 한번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긍휼이 얼마나 큰지 네, 항상 잊지 말아야 하겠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대체 누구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셨습니까? 네. 그 기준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누군가 좀 착해서, 뭐 누군가 좀 하나님 잘 믿어서 뭐 이런 것들이 아니죠. 오직 선하시고 기쁘신 하나님의 뜻대로. 네. 그 선택의 기준, 그 선택의 뜻은 그저 하나님께 있습니다. 네, 저도 몰라요. 네, 하나님께서 왜 선택하셨는지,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뭔가 기준이 있는 게 아닙니다. 사실 우리에게 무언가 기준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를 보시고 우리 안에 있는 뭔가를 보시고 예, 구원해 주셨다면, 택해 주셨다면 근데 그게, 그것도 우리가 알지 못하죠. 어느 기준이 얼만큼 충족됐는지조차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그런 기준이, 우리에게 기준이 있다면 우리는 항상 내가 기준에 못 미치면 어떻게 하나, 내가 그 커트라인에 도달하지 못했으면 어떻게 하나, 나는 이 기준을 지금 충족했을까? 미달됐을까? 이것 때문에 두렵고 불안하며 그런 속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결코 평안을 누릴 수 없겠죠. 사실 이단들은 그러한 기준을 세웁니다. 뭐 신천지 같은 경우도 뭐 십사만 사천 명에 들기 위해서 되게 치열하게 경쟁하고 어 뭔가 성과를 내야 하고 뭔가 그 공적을 쌓고 그 기준에 도달하기 위해 발버둥을 치고 있죠. 그 불안과 두려움에서 나오는 음, 열심과 열정, 그걸 우리가 부러워해야 할까요? 음, 네, 참, 오히려 안타까워해야 하지 않을까요? 네. 분명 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택함에 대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이 내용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도 없고 또 이거 따지고 싶은 것들이 막 우리의 논리, 우리의 기준, 이 세상의 법칙이나 이런 것들로 따져보면 정말 뭐 생각해보고 따져보고 싶은 게 정말 많습니다. 네, 그리고 분명 어려운 것도 분명하고요. 네, 시간 밖에 계신 하나님께서 미리 택하셨다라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것들도 참 네, 복잡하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런, 그렇게 이렇게 어려운 것이 분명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선하시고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이 가르침, 이 교훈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핵심적인 교훈은 네, 분명합니다. 구원이라는 것이 내가 이루어가야 하고 내가 완성시켜야 하는 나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요. 염려하지 말고 굳게 믿음 위에 서 있으라, 그 구원의 확신 위에 서 있으라는 것이 바로 이 가르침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아무 자격 없고 나를 살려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요구할 수 없는 그런 저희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영원전에 택하셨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주님의 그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분명 다 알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과 은혜와 긍휼을 잊지 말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셔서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러오니 저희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염려하지 말게 하시고 담대하게 믿음 위에 굳게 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구원이, 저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으므로 이 땅에서 두려워하며 세상의 법칙에 따라, 세상의 원리에 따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